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트롯 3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서 있는 가운데 연이은 논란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출연진 검증 문제부터 학폭 논란, 출연진 내정 의혹과 공정성 논란까지 다양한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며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프로그램의 인기가 높아질수록 더욱 주목받고 있으며 제작진은 이에 대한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스트롯 3의 마스터 심사위원으로 활약 중인 정동원은 프로그램의 인기에 크게 기여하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참여는 프로그램의 신뢰감을 더하며 많은 시청자들을 끌어모았지만 최근 불거진 스캔들 이후 그의 계속적인 참여 여부가 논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동원 소속사는 최근 TV조선 제작진과 온라인 미팅을 통해 앞으로의 참여 여부를 포함한 여러 문제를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정동원과 리더들이 프로그램의 진행 방향과 공정성을 중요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지원자들 사이에서는 공정성과 미성년자 권익 침해 문제가 제기되며 방송통신위원회, 방통위에 진정서가 제출되었습니다. 지원자들이 모여 결성한 미스트롯 3 진상규명위원회, 진상위는 출연 내정 의혹과 공정성 문제를 조사하며 프로그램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상위 측은 지원자들의 공정한 경쟁을 위해 제작진의 입장 정리가 필요하다고 주장하며 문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최근 출연진 중 한 명인 진달래가 과거 학교폭력 논란에 휩싸이며 모든 잘못을 인정하고 자진 하차한 사건은 프로그램의 출연진 검증 문제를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게 했습니다. 진달래의 하차 이후 많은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의 검증 절차가 더 강화되어야 한다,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논란이 커짐에 따라 프로그램의 신뢰성을 회복하기 위해 다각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한 제작진 관계자는 공정성과 출연진 검증에 대한 시청자들의 우려를 충분히 이해하고 있으며 문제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논란을 계기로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내부 시스템 개선도 함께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동원은 이번 스캔들로 인해 프로그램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실망을 드리고 싶지 않다며 소속사와 함께 앞으로의 활동 방향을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은 언제나 최선을 다해왔다. 이번 문제는 그와 무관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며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 논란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미스트롯 3는 진상위가 제기한 출연진 내정 의혹, 공정성 문제, 그리고 아동 청소년 출연자들의 권익 보호 문제까지 새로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방송의 공정성과 신뢰성에 타격을 주며 프로그램에 대한 대중의 우려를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TV조선 측은 뚜렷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어 시청자들 사이에서 여러 추측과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동원 소속사는 최근 진행된 온라인 미팅에서 팬들이 보낸 항의 편지를 공개하며 미스트롯 3에서 발생한 문제들이 정동원의 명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매니저는 정동원의 이미지는 그의 커리어의 중요한 요소이며 이번 논란으로 인해 팬들과 대중에게 혼란을 주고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팬들 또한 소속사의 입장을 지지하며 정동원은 항상 공정성과 신뢰를 중요하게 여겨온 가수다. 이러한 논란이 그에게 불리하게 작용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TV조선 제작진 측은 소속사의 주장을 전면 부인하며 근거 없는 사실과 무분별한 억측으로 프로그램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행위에 대해 심히 유감스럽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제작진은 또한 진상위가 제기한 문제와 관련해 요청이 있을 경우 필요한 모든 자료를 제출하겠다고 말하며 프로그램의 투명성을 증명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입장에도 불구하고 대중은 프로그램이 제기된 문제들에 대해 명확히 해명할 필요가 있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미스트롯 3 참여는 그에게 많은 이익과 동시에 불이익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그의 참여는 프로그램에 큰 활력을 불어넣으며 높은 시청률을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번 논란이 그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정동원 소속사는 현재 정동원과 리더들이 신중하게 상황을 검토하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도 프로그램에 참여할지 여부는 조만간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비록 미스트롯 3가 여러 논란에 휩싸였지만 여전히 프로그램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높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의 참여 여부와 상관없이 프로그램이 문제를 해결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란다고 말하며 제작진의 신속하고 명확한 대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시청자들은 이번 논란이 긍정적으로 해결된다면 미스트롯 3는 단순히 논란을 넘어 더 큰 신뢰를 얻고 한 단계 성장할 기회가 될 것이라며 프로그램의 미래에 대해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현재 온라인 회의의 공식 결과는 발표되지 않았으며 정동원의 프로그램 참여 여부 역시 미정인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이 오히려 제작진에게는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일회성 문제를 넘어 시청자와 참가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 마련의 필요성을 제기하며 미스트롯 3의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고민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제작진이 이러한 기대에 부응해 투명하고 공정한 운영을 통해 미스트롯 3가 명실상부한 국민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정동원 소속사와 TV조선 간의 협의는 프로그램의 향후 방향성뿐만 아니라 정동원이라는 상징적인 존재가 미스트롯 3에 미칠 영향을 고려할 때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그의 참여 여부와 제작진의 개선 방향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생각은 언제나 소중합니다. 아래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빠르고 유익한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